안녕하세요, 기기입니다. 2023년도 이제 다 끝이 나고 이제 내일부터는 새로운 해인 2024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그오도 저번 방송에서 신년 캠페인 중 일부를 공개했고 한그오도 1월 1일부터 10일 동안 근화 신년 캠페인이 시작이 되겠는데요. 이 신년 캠페인 하면 역시나 가장 중요한 게 복주머니 소환, 일명 확정가챠라고 생각하는데 오늘은 이 확정가챠 라인업 중 어떤 곳을 돌리면 좋을지 영상을 만들어 달라는 분들이 계셔 이번 한그오 확정가챠 라인업을 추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그오의 이번 확정가챠는 보구 command와 타입별로 총 14종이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확정가챠를 하나하나 다 보기보다는 그냥 제가 추천을 드릴 만한 라인업만 볼 것 같으니 전체가 궁금하신 분들은 FateGrandOrder 공식 카페나 아니면 내일 직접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며, 사실 이번 라인업도 그렇게 마시는 곳이 별로 없어 많은 분들이 특정 라인업에 쏠릴 것 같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역시나 아츠 공격보구 3기사겠죠. 일단 물총밥부터 보구로 인한 MP 수급률이 말도 안되고, 게다가 올해 일그오 강화 퀘스트 16탄에서 30차지까지 받아 이제는 화력 말고는 큰 단점이 없어 굉장히 성능 좋은 대인아처로 사용할 수 있고, 시로마사도 아츠 대군 세이버 중에서는 여전히 비교할 수 있는 서번트가 없으며, 수잔느 또한 딜이 약하긴 하지만 아츠 대군 서번트 중 수급률이 최상위권인 서번트에 멜로지는 하도 성능 칭찬을 많이 해서 뭐 따로 말할 필요가 없겠죠. 아무튼 괜찮은 서번트들이 많고, 게다가 시키도 나중에 즉사 패치만 들어오면 수영복 쿠로를 사용해야 하긴 하지만 단타 서번트가 특성배 주회까지 가능해지며 네버 같은 서번트도 보조 서포트로 사용할 수 있는 등 여러가지 성능 괜찮은 서번트와 뽑아두면 나쁘진 않은 서번트들이 꽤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버스터 공격보구 사기사 1인데요. 일단 코얀스카야가 없는 분들은 여기를 돌리셔야겠죠. 그 밖에도 신준 같은 서번트를 함께 노릴 수 있고, 세 번째는 버스터 공격보구 사기사 2인데 일단 여기에는 골든이라는 정말 성능이 심플하지만 대인 던전과 레이드에서 아직까지 활약을 하고 있는 simple is best 서번트가 있고, 게다가 이반 내제도 이번 로드 투 세븐에서 30차지를 받아 버스터 주회가 가능해지면서 이스칸달이 차지를 받지 않는 이상 버스터 대군 라이더 중 가장 강력한 서번트가 되겠으며, 모르간도 성능이 또 유명한 서번트라 뭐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겠습니다. 그 밖에 킹하산 같은 경우도 나중에 30차지가 생겨서 차지업진을 탈출하는 등 성능이 썩 괜찮은 서번트들이 꽤 있는 라인업에, 네 번째는 버스터 공격보구 엑스트라 1로 일단 오베론이 없으면 여기를 노리셔야겠고, 앵월도 딜 자체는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겸사겸사 노려볼만 하는데, 솔직히 여기를 추천하는 이유는 오베론의 지분이 95%는 되겠으니 그냥 오베론을 노리는 게 아니라면 다른 곳을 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보조보구 1로 여기도 케밥이 없다면 이곳을 노리시는 게 좋겠고요. 그 밖에 고난이도에서 사용하기 좋은 서번트인 보은아, 시황제 같은 서번트도 있고 지금은 거의 사용되지 않지만 그래도 보조 서포터인 라이네스와 있으면 생각보다 쓸만한 미스 크레인까지 그나마 꽝이 적은 라인업이 바로 보조보구 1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라인업이 이번 확정 가챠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라인업이 되겠는데요. 솔직히 여기 말고도 돌릴만한 곳들이 꽤 있었지만 굳이 추천을 드리지 않은 곳도 많습니다. 일단 퀵은 거의 다 걸렀고요. 그중 퀵 공격 보구 엑스트라가 나중에 나오는 백지하 지구에서 도만만 있으면 정말 편하게 스톰포드를 빼면서 QP farming을 할 수 있어 추천을 해볼까 싶었지만 도만 한 명을 보고 뽑기에는 확률이 너무 적어 추천을 드리지 않겠고요. 또 아츠 공격 보구 엑스트라를 추천드리지 않은 게 꽤 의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여기는 일단 명함은 절대 추천드리지 않고요. 그나마 뽑는다면 저 서번트를 사용하고 있는데 보급이 낮아서 보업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나 그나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이 라인업은 양귀비를 제외하면 모두 무상성 아츠 대군 서번트라 할 수 있는데 얘네들이 성능이 막 나쁘다기보다는 내년 5월달에 나올 예정인 수부키가 너무 성능이 좋아 굳이 이제 와서 명함 뽑고 천천히 보업하기에는 그럴 바에 수부키를 뽑자는 마인드라 추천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양귀비 같은 경우에는 대인에다 특공이 있어 명함을 노릴만 하지 않나 생각할 수 있지만 제가 양귀비 명함을 들고 있는데 보구들이 너무 약해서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아 양귀비도 보업이나 추천을 드릴 것 같고, 버스터 공격보구 3기사 1과 2는 확실히 성능이 좋은 서번트가 있지만 그 서번트 하나만 보고 뽑기는 다른 서번트들이 애매해서 추천을 드리지 않았고, 보조보구 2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기 재밌는 서번트인 초리온, 바제트, 히미코도 있고, 그리고 없으면 생각보다 불편할 때가 있는 멀린과 스카디도 있어 여기도 추천을 할 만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러게요. 여기도 뽑을 만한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넣어서 총 6개의 라인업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서포터만 보고 이제는 대세가 지나서 그냥 넘긴 것 같네요. 그 밖에 특이한 점이라고 한다면 버스터 공격보구 엑스트라 2가 원래는 둠코얀이 없었지만 한고는 이 확장가챠 전에 둠코얀이 등장을 해서 여기에 추가가 됐다는 점도 있고, 기기님 저는 케밥과 비코얀, 오베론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를 뽑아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보통 저 3명이 다 없으면 뉴비일 경우가 많잖아요. 저는 버스터, 퀵, 아츠 중에선 아츠가 뉴비에게 가장 친화적인 command라고 생각을 하고, 또 케밥 자체가 워낙 만능인 서번트라 케밥을 추천드릴 것 같고, 비코얀과 오베론 둘 중에 한 명이 없다면 오베론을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 3명 모두 2부 7장 전에 한 번씩 복각이 있어서 못 뽑으면 그때를 노려보시길 바라고, 이렇게가 이번 한그오 2024 신년기념 복주머니 일명 확정가챠 라인업 추천이 되겠습니다.
이 추천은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추천이라 그냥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서번트가 있다면 그 서번트 라인업을 돌리셔도 괜찮겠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착각한 점이 있는데 원래 이렇게 확정 가챠를 할 때 사성 서번트도 한 명 확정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신년 확정 가챠도 당연히 사성이 확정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 사성 서번트가 확정인 건 뭐 6주년, 7주년, 8주년 이런 주년에만 확정이고 신년 확정 가챠 때는 사성 서번트 확정이 없다는 점 알아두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다들 가챠 대박나시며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